바로 세진중공업이라는 기업이고요. 사실 오늘 15% 정도 오랜만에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동안 조정받다가 얼마 전에 이제 9월달, 8월달, 9월달에 이제 뭐 조선 기자재주들 랠리 나오면서 단기간에 이것도 급등했었던 종목이고요.
네. 음.
좀 그동안 쉬어가다가 이제 오늘 좀 15% 급등 나왔는데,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것도 또 미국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미국 간의 본격적인 마스카 프로젝트 협력에 대한 기대감. 그러면 지금 세진중공업은 저 deckhouse랑 이제 LPG 탱크를 HD 현대중공업이랑 미포조선, 뭐 삼호조선 이런 데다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 정부에서도 우리나라 조선에 대해서 지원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미국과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사실 수주를 더 받게 되고 뭐 MRO 사업까지 같이 연결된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LNG 운반선 수혜. LNG 운반선이 계속 필요하면은 이게 사실 저 deckhouse 같은 경우는 선원들이 생활하는 공간이잖아요.
음.
저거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. 배 만들 때 저거 무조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한 낙수 효과를 받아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반등이 나온 거고, 앞으로 추가 뭐 실적이라던가 이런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세진중공업 이번 3분기 실적뿐만이 아니라 4분기 실적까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
네.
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